여러분, 강아지가 이런 행동을 하면 이미 늦었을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귀엽거나 습관처럼 보이는 행동이 사실은 심각한 스트레스 신호일 수 있기 때문이죠. 강아지는 힘들 때마다 보호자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그걸 알아채지 못하면 결국 문제 행동이나 건강 악화로 이어지죠. 오늘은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나타나는 행동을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집 강아지가 지금 보내는 신호가 무엇인지 놓치지 말고 끝까지 확인해 보세요. 안녕하세요. 루크아빠 훈련사 이성용입니다. 여러분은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 어떤 행동을 하는지 정확히 알고 계시나요? 많은 보호자님들이 그냥 습관이겠지 하고 넘어가겠지만 사실 그 순간 강아지는 도와달라고 신호를 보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보호자를 집요하게 따라다닌다. 갑자기 강아지가 따라다니는 느낌 받으신 적 있나요? 평소보다 유난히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는다면 혼자 있던 스트레스가 누적된 것입니다. 화장실까지 쫓아오고 문 앞에서 기다리기까지 한다면 독립심이 부족해 보호자에게 보내는 스트레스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 행동학 실험에서도 환경 스트레스 요인이 많을수록 보호자 의존 행동이 증가한다고 보고되었어요. 강아지가 집요하게 따라다니는 행동을 하고 있다면 귀엽게만 보지 말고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는 산책과 교류 시간을 늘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스트레스성 장 문제. 강아지가 구토나 설사를 자주 한다면 꼭 확인해 보세요. 스트레스는 위장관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긴장 상황이 계속되면 구토나 설사가 반복되죠. 사람의 스트레스성 위염처럼 강아지도 심리적 요인이 장을 자극할 수 있어요. 물론 구토, 설사는 질병 신호일 수도 있으므로 반드시 병원 진료도 병행해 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환경적 스트레스가 큰 영향을 준다는 점도 놓치지 말고 꼭 기억해 주세요. 장 문제는 심리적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스킨십을 거부한다. 평소에는 좋아하던 쓰다듬기나 안아주기를 갑자기 거부한다면 강아지가 불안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 스킨십은 오히려 압박으로 느껴질 수 있어요. 사람도 예민할 때 누가 건들면 더 짜증이 나잖아요. 이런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낯선 장소, 낯선 소음에 노출된 직후 스킨십을 거부하는 행동이 잘 나타나죠. 스킨십을 거부하는 느낌이 들 때는 억지로 안으려 하기보다 차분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우선입니다. 보호자의 의도는 사랑이지만 강아지에겐 부담일 수 있으니 강아지의 컨디션을 잘 파악해주세요. 네 번째, 식욕과 활동성이 떨어진다. 잘 놀던 강아지가 갑자기 놀지 않고 밥을 안 먹는 이유는 뭘까요? 사람처럼 강아지도 스트레스를 받으면 불안과 함께 식욕이 떨어집니다. 심하면 구석에 숨어 나오지 않거나 하루 종일 무기력하게 지낼 수도 있죠. 이럴 때 왜 밥을 안 먹지? 라고 생각만 한다면 중요한 신호를 놓칠 수도 있어요. 장기간 스트레스는 소화기에도 영향을 줘 염증성 장질환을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평소 잘 먹던 아이가 갑자기 음식을 거부한다면 반드시 스트레스 여부를 확인해야 해요. 물론 질병 가능성도 있으니 수의사 검진도 병행해 주시고요. 다섯 번째, 잠을 과도하게 잔다. 요즘 들어 강아지가 유독 잠이 늘어난 것 같다고요? 단순히 피곤해서일 수도 있지만 스트레스가 누적된 결과일 가능성도 큽니다. 강아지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에너지가 고갈돼 하루 종일 잠으로 도피하려고 해요. 사람도 우울하거나 지칠 때 침대에만 있고 싶어 하잖아요. 강아지도 똑같습니다. 평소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수면이 늘어난 것 같다면 최근 환경에 큰 변화가 있었는지 확인해 보세요. 이사, 보호자의 장시간 외출, 소음 증가 같은 작은 사건도 강아지에게는 큰 사건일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변화가 이 주 이상 지속된다면 건강 문제 가능성도 있으니 병원 진료도 함께 받아보시길 권장합니다. 강아지가 자꾸 잠만 자려 한다면 힘들다는 무언의 신호일 수 있으니 잠이 늘어난 순간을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여섯 번째, 반대로 잠을 잘 자지 못한다. 어떤 아이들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오히려 잠을 못 잡니다. 잠들지 못하고 계속 자리를 바꾸거나 간신히 잠들어도 금세 깨어버리곤 하죠. 실제로 소음에 지속적으로 노출된 강아지 집단을 관찰한 연구에서는 깊은 수면 비율이 급격히 줄고 얕은 수면만 반복되는 현상이 확인되었습니다. 즉, 오래 누워있어도 제대로 회복되지 않는 피로 누적 상태가 되는 거죠. 강아지가 잠을 너무 못 자고 뒤척이는 것 같다면 왜 이렇게 잠을 설치지 하고 넘기기보다 환경적 요인을 최대한 줄이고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는 루틴과 교감 시간을 충분히 확보해주세요. 취침 전에 산책이나 간단한 후각 놀이를 통해 에너지를 적당히 발산시키면 숙면에 큰 도움이 되니 참고하세요. 혹시 강아지가 생후 일 년 미만이라면 위 영상 클릭하세요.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시기 때 도대체 강아지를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모르겠잖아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퍼피 시기에 모든 것을 담은 전자책과 강의들도 준비해뒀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일곱 번째, 산책이나 놀이에 흥미를 잃는다. 갑자기 강아지가 산책을 안 나간다고요? 스트레스가 장기화되면 강아지는 삶의 즐거움 자체를 잃을 수 있습니다. 산책을 좋아하던 아이가 나가려 하지 않거나 장난감을 거들떠보지 않는다면 매우 심각한 신호일 수 있죠. 실제로 만성 스트레스를 받은 강아지는 도파민 수치가 낮아져 보상에 대한 흥미가 줄어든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좋아하던 놀이 거부와 산책 거부는 단순 기분 문제가 아니라 정신건강의 시발점이 될 수 있어요. 이 단계가 오래 지속된다면 전문가의 상담이 필요할 수 있으니 강아지의 평소 컨디션을 잘 파악해주세요. 여덟 번째, 코를 과하게 핥아 주변이 변색된다. 현재 강아지 코 색깔이 변색되어 있나요? 코를 자주 핥다 보면 입 주변 털이 갈색으로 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침이 묻어서 변색된 게 아니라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반복적 행동의 결과일 수 있어요. 특히 장시간 혼자 두었을 때 이런 행동이 심해지는데 분리불안이 있는 강아지는 코 핥기 빈도가 훨씬 높습니다. 코를 핥는 건 심심함보다 외로움과 불안이 만든 신호라는 거죠. 문제는 이 행동이 습관처럼 굳어지면 피부염이나 탈모 같은 이 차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 상담 사례 중 보호자가 외출만 하면 강아지가 코를 핥아 입 주변이 심하게 변색되고 결국 피부 자극까지 생긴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럴 때는 산책과 후각놀이 같은 스트레스 해소 활동을 늘려주고 혼자 있는 시간을 줄여주려는 보호자의 노력이 필요해요. 그리고 일부 강아지는 나이가 들면서 멜라닌 분포가 변해 코 주변이나 털이 갈색, 붉은색을 띠기도 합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특별한 문제는 아니에요. 아홉 번째, 혼자 다른 공간에 숨어 있는다. 강아지가 갑자기 혼자 숨는다고요? 평소엔 보호자 곁에 있던 강아지가 갑자기 다른 방, 소파 및 화장실 같은 곳에 숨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이건 강아지가 심리적 압박을 받을 때 보이는 회피 행동이에요. 사람도 스트레스를 받으면 혼자 있고 싶어지듯 강아지도 자신만의 은신처를 찾게 됩니다. 하지만 반복적으로 이런 행동이 나타난다면 단순 기분이 아니라 만성 스트레스 신호예요. 실제로 보호자가 많이 다투는 환경에서 자란 강아지들이 이런 은신 행동을 자주 보이게 됩니다. 강아지가 갑자기 숨어버리는 행동을 한다면 현재 어떤 게 불편한지 잘 생각해보고 환경적 원인을 개선해주세요. 숨어있다는 건 내가 안전하지 않아 라는 무언의 외침입니다. 열 번째, 평소보다 과도하게 짖는다. 강아지가 평소와 달리 예민해 보이거나 자주 짖어 보인다면 꼭 확인하세요. 짖음은 강아지의 가장 대표적인 언어소통 수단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짖음이 과도해지고 빈도가 높아지게 돼요. 특히 혼자 있을 때, 낯선 소음이 있을 때, 혹은 보호자에게 요구할 때 두드러지죠. 많은 보호자가 조용히 해 라고 반응하지만 강아지 입장에서는 나 지금 힘들어요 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영국 행동학 연구에서도 스트레스 상황일수록 짖음 빈도가 두 배 이상 높아진다는 결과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짖음 자체를 줄이기보다는 그 원인을 제거해주는 것이 더 우선이에요. 하지만 요구성 짖음을 못 알아채고 계속 받아준다면 강아지는 원하는 게 있을 때마다 짖는 행동을 학습하게 되니 이 부분은 꼭 조심해주세요. 열한 번째, 집안을 엉망으로 어질러 놓는다. 강아지가 집안을 엉망으로 만드는 이유가 뭘까요? 빨랫감을 물어뜯거나 쓰레기통을 엎는 등 갑작스럽게 집안을 망가뜨리는 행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 장난일 수도 있지만 쌓인 에너지와 스트레스를 스스로 발산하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 시간 홀로 있는 어린 강아지나 활동량이 많은 견종에서 잘 보이는 현상이죠. 미국 행동학 연구에서도 충분히 산책하지 못한 강아지가 실내 파괴 행동을 보일 확률이 세 배 이상 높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이니 강아지를 혼내기보다는 산책과 놀이 시간을 늘려주고 지능형 장난감으로 실내 놀이를 보강하는 것이 좋습니다. 열두 번째, 벽이나 바닥을 계속 핥는다. 벽이나 바닥을 자주 핥는 강아지 있나요? 저희 루크는 불안할 때 이런 행동을 좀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벽, 바닥, 가구를 집요하게 핥는 것도 심리적 불안을 완화하려는 행동입니다. 강아지는 반복적인 행동에서 안정감을 얻으려는 특성이 있어요. 하지만 이런 행동이 심해지면 화학물질을 섭취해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죠. 특히 불안이 누적되거나 보호자와의 교감 시간이 부족할 때 잘 나타나니 주의해주세요. 한 연구에서는 고립된 강아지 집단에서 이 같은 무의미한 핥기 행동이 평균보다 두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강아지가 벽이나 바닥을 갑자기 핥는다면 어떤 부분에서 불안함을 느꼈는지 파악해 주시고 환경을 개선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이 내용까지 확인하시면 강아지의 스트레스를 확 줄여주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보호자를 집요하게 따라다닌다. 혼자 있는 스트레스가 누적되면 보호자에게 과도하게 집착합니다. 산책과 교류로 불안을 완화해 주세요. 두 번째, 스트레스성 장 문제. 스트레스는 위장관을 자극해 구토, 설사를 유발합니다. 질병 가능성도 있으니 병원 진료를 해주세요. 세 번째, 스킨십을 거부한다. 좋아하던 스킨십을 갑자기 거부하면 불안 신호일 수 있습니다. 억지로 안기보다 환경을 안정시켜주세요. 네 번째, 식욕과 활동성이 떨어진다. 스트레스는 식욕 저하와 무기력을 동반합니다. 원인 확인과 수의사 검진이 함께 필요해요. 다섯 번째, 잠을 과도하게 잔다. 스트레스 누적으로 잠이 늘면 무기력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주 이상 지속되면 병원 상담이 필요해요. 여섯 번째, 반대로 잠을 잘 자지 못한다. 불안으로 과각성 상태가 되면 숙면을 못합니다. 환경을 조용히 하고 교감 시간을 늘려주세요. 일곱 번째, 산책이나 놀이에 흥미를 잃는다. 장기적 스트레스는 즐거움을 잃게 만듭니다. 무기력이 지속되면 전문가 상담이 필요해요. 여덟 번째, 코를 과하게 핥아 주변이 변색된다. 반복적 코핥기는 불안 신호이며 변색, 피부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해소 활동이 필요해요. 아홉 번째, 혼자 다른 공간에 숨어 있는다. 강아지가 갑자기 숨는 건 만성 스트레스 회피 신호입니다. 환경을 점검하고 안정감을 주세요. 열 번째, 평소보다 과도하게 짖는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짖음이 많아집니다. 짖음을 억제하기보다 원인을 찾아 해결해 주세요. 열한 번째, 집안을 엉망으로 어질러 놓는다. 파괴 행동은 에너지와 스트레스 폭발입니다. 산책, 놀이와 장난감으로 해소해 주세요. 열두 번째, 벽이나 바닥을 계속 핥는다. 무의미한 핥기는 불안을 달래려는 행동입니다. 심하면 건강 문제로 이어지니 원인 개선이 필요해요. 강아지는 절대 이유 없이 행동하지 않습니다. 작은 행동 하나에도 마음의 상태와 건강이 그대로 담겨 있어요. 오늘 알려드린 열두 가지 스트레스 신호 반드시 기억해 두시고요. 여러분이 그 신호를 알아봐주는 순간 강아지의 평생을 행복하게 바꿔줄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도 강아지의 행복을 지켜드리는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